정상에 오르고 싶단 생각으로 정상에 오르는 게 아니야. 올라야지. 쟁크? 쟁크를 가고 싶다는 생각으로 쟁크를 가나? 가야지. 잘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잘하는 게 아니야. 해.
League of Legends clan 지금 바로 가입 신청 바랍니다. League of Legends clan은 챔피언 리그, 개쩌는 clan. League of Legends clan의 장점은 지원이 론나게 빠르다는 점입니다. 그게 답니다. 매일같이 전설 공격 계속하셔야 되는 분들 지원이 부족하다고요? League of Legends clan에선 지원 걱정 따윈 할 필요가 없습니다. League of Legends clan은 총 3개로 나누어 있으며 평상시에는 2개의 clan으로 나누어 clan전 또는 farming을 하고 있습니다. clan전 리그 때만 되면 이산 가족처럼 뿔뿔이 흩어져서 총 3개의 clan에서 clan전 리그를 치릅니다. 1기 clan은 챔피언 리그, 영웅 만렙 중에 실력 상위권자 15명, 2기 마스터 리그 13홀 유저라면 누구든지 환영합니다. 마찬가지로 13홀 유저 중에서 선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크리스탈 리그, 믹스쟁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11홀부터 13홀까지 다양한 유저들이 모여 있습니다. 지금 바로 League of Legends clan 유튜브 간지의제왕 카카오톡으로 문의주세요. 그럼 이만 아디다스. 감사해 주셔서 시청합니다.